안녕하세요, 파입니다. 릴레이를 테스트하려고 릴레이 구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작업을 하는데, 포커스 잡기가 어렵네요. 예. 여기 보시는 부분이 릴레이 내부를 제가 분해를 한 건데요. 지금이 이제 전원이 인가가 안 된 상태고, 이렇게 전원이 인가가 되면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서 자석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붙습니다. 이렇게 코일이 당기면서 반대쪽으로 스위치를 온하면 이렇게 다른 쪽으로 전기가 바뀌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쪽 접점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제 메인 전류가 흐르는 쪽 말고 스위치 쪽 전기가 불안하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따각따각 소리가 계속 나고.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는 붙어 있는 상태고요. 떨어졌다, 붙었다. 그러니까 회로를 A방향, B방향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릴레이에서 어디서 이제 열이 발생하냐인데, 이게 80A짜리 릴레이거든요. 구조 보이시죠? 요 선에서 이제 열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제 녹으면 이쪽에서 녹아가지고 케이스를 녹이는 건데, 잘 보시면 릴레이의 구조를 이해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57, 어느 쪽으로 인풋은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인풋은 어느 쪽으로, 플러스를 어느 쪽으로, 마이너스를 어느 쪽으로 걸어도 상관이 없고요. <clears throat> 릴레이가 죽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요 스위치로 들어가는 배선에 과전류가 흘러서 코일이 녹아버리는 경우랑요. 그리고 하나는 이 선이 이제 메인선이 요걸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 선이 녹아서 끊어지든가, 여기 있는 구리판이 녹아서 떨어지던가, 네, 그런 유인데, 사실은 이제 똑같은 릴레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용량이 80A짜리 릴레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다 80A가 안 나오는 게 좀 있어요. 인터넷에서 저가형 같은 경우는 40A도 안 나오는 릴레이들이 있습니다. 그냥 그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제가 한 세네 가지 국내에 유통되는 릴레이들을 다 테스트를 했었는데, 요것 같은 경우도 외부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케이스를 제가 뜯어낸 건데 릴레이는 정상으로 작동을 하죠. 굉장히 단순한 구조이기 때문에 릴레이가 자기 용량을 제대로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고장날 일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고장날 일은 많지 않고 메인 회로가 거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메인 회로 쪽을 잘 보셔야 돼요. 이 릴레이가 저가형 같은 경우는 요 단자가 굉장히 작습니다. 단자가 요거랑 같아요. 요 옆에 있는 단자랑. 여기 7mm짜리인가 6mm짜리인가 그런데 요 단자랑 같아요. 얘는 9.5mm인가 9.5mm 정도 나와요. 맞는 소켓도 없을 정도로. 제가 요 릴레이로 바꾸고 나서는 큰 문제는 안 생겼기 때문에 요 릴레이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목표는 릴레이를 어떤 걸 쓰느냐, 릴레이의 단순한 구조, 릴레이가 어떻게 작동하냐, 이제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거라. 보이시죠? 안쪽에 자석. 예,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서 자석이 되는 겁니다. 이게 12V 80A짜리 릴레이였습니다.